더위에 지쳤을 때 시원하게 그릇째 들고 마셔보세요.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속까지 시원해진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각오이 어린 거로 오이냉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 끝은 쓸 수 있으니까 넉넉히 잘라주시고요. 그나마도 쓰지 않게 돌려 깎아 버려주시고요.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마무리하시고 어슷썰기 해줍니다. 어슷썰기를 길쭉하게 조금 얇게 썰어주세요. 가지런히 펼쳐서 채썰기를 해주겠습니다. 채를 모두 썰어서 잠시 두겠습니다. 양파 반 개를 양끝을 잘라주고요. 아주 얇게 채를 썰어 주겠습니다. 양파도 잠시 담아서 두고요. 청양고추 1개 반 갈라서 홍고추도 반 갈라줍니다. 씨앗을 모두 빼주었어요. 살짝 어슷하게 얇게 썰어 주겠습니다. 청양고추, 홍고추 채 썰어서 잠시 두고요. 다시마 육수물을 만들 건데요. 다시마 3조각 볼에 담아서 2컵 분량의 뜨거운 정수물로 우려주겠습니다. 빨리 녹으라고 소금 한 수저도 넣고요. 설탕 5수저도 넣어서 녹여주고요. 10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. 10분 후에 다시마 건져내고요. 차가운 물 4컵 넣고요. 멸치액젓 한 수저 넣고 복숭아청 3수저 넣겠습니다. 없으면 매실청 넣으세요. 식초 6수저 넣고요. 저어준 후에 맛을 봅니다. 소금 1 작은 수저 추가했습니다. 취향껏 간을 조절하세요. 담을 통을 준비해서 채 썬 오이 넣어주시고요.
육수물도 넣어줍니다. 양파도 넣고 고추도 넣고 통깨 넉넉히 넣어주고요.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드시고 얼음을 바로 넣어서 드실 때에는 간을 조금 더 추가해서 드시고 간을 더하기가 복잡하다 하시면은 물 한 컵 정도 빼주시면 됩니다. 어린 노각오이로 이렇게 아삭하고 맛나게 만들어 보았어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